북한 리용호 외무성 부상은 광명성 삼 호 발사 계획에 대해 부당하게 권리를 침해하려 든다면 대응하지 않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베이징에서 성기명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중국을 방문 중인 리용호 북한 외무성 부상이 광명성 삼 호 발사 계획을 강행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리 부상은 어젯밤 중국 외교부 우다웨이 한반도 사무특별대표와 두 시간여에 걸친 면담을 마친 뒤 광명성 삼 호는 평화적 목적의 위성 발사란 점을 강조하면서 미국이 이중 기준을 적용하거나 부당하게 자주적 권리를 침해하면 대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위성 발사 문제는 국제원자력기구 감시 정원들이 평양에 오도록 우리한테 이중 기준을 적용하거나 예, 부당하게 이렇게 자주적 권리를 침해하려 든다면 할 수 없이 우리 또 그 대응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북미 삼 차 고위급 회담 합의에 따라 아이에이이에이 핵사찰 요원들을 이미 초청해둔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최근에 있은 조미 합의하고는.
북미 양측은 삼 차 고위급 회담의 합의에 따라 북한이 핵실험과 우라늄 농축 중단, 아이에이이에이 사찰을 수용하는 대신 미국은 이십사만 톤의 식량을 지원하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중국 우다웨이 대표는 회견을 마친 뒤 한반도 평화와 육자회담, 광명성 삼 호 문제에 대해 솔직하고 깊이 있게 의견을 나눴다고 말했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베이징에서 CBS 뉴스 성기명입니다.